불꽃바침. 블랙핑크가 역대급 해외 투어를 발표하자 전 세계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항상 레전드였지만 이번 2025 월드 투어는 차원이 다릅니다. 모든 공연장이 스타디움급 대형 무대로만 구성되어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영국에서는 팝의 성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처음으로 단독 공연을 펼치게 됩니다. 보헤미안 랩소디 속 프레디 머큐리가 선 그 전설적인 무대로 상징도 상징이지만 무려 9만 석이 넘는 좌석수를 자랑하는 초대형 공연장인데요. 과거보다 블랙핑크 공연이 더욱 폭발적인 기대를 갖게 하는 것은 역대급 솔로 활동 때문이기도 한데요. 지난해 로제는 아파트 열풍으로 글로벌 신드롬을 만들어냈고 제니의 최신 앨범 루비가 전세계 차트 1위를 장식하고 최근 파격적인 쇼투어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유럽을 찾아간 지수는 여왕 대접을 받으며 현지 팬들의 비명소리가 절로 터져나오게 만들었습니다. 리사도 이번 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K-팝 여가수 최초로 공연을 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룹 활동으로 세계 최고가 된 그룹은 그동안 있어왔지만 그룹이 아니라 각각 솔로 활동으로 이렇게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올라간 건 거의 블랙핑크가 처음이라고 했는데요. 1년 5개월 만에 완전체로 돌아오는 블랙핑크가 다시 한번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월드투어 소식을 들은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진짜 울 것 같아. 블랙핑크는 내가 처음으로 좋아한 그룹인데 드디어 보게 됐어. 티켓 구한 모든 사람들 축하하고 빨리 만나고 싶어. 기다리고 있어요. 블링크들 준비됐어? 블랙핑크 컴백. 블랙핑크 너무 보고 싶어. 완전 기대돼. Yes. 우리 소녀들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돌아온다. 어쩌면 이게 내 운명일지도. 블랙핑크의 월드투어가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스타디움들을 가득 채울 이번 투어는 2025년 최고의 여성 아티스트 투어 중 하나로 벌써부터 주목받고 있는데요. 비욘세, 샤키라, 케이티 페리 같은 아티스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 위상은 수익 기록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역대 팝 보컬 그룹 투어 수익 순위를 보면 1위 블랙핑크 3억 3,100만 달러, 2위 원디렉션 2억 9천만 달러, 3위 BTS 2억 4,600만 달러. 블랙핑크가 단독 1위를 차지하며 보컬 그룹 투어 역사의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역사는 반복될 것이다. 2025년 투어 미쳤을 듯 큰 변화가 진행 중 흥미진진한 시간들이 다가온다. 라고 반응을 보였습니다. YG는 20일 블랙핑크의 2025년 월드투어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7월 5일 고양종합운동장 주경기장을 시작으로 미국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토론토, 뉴욕, 유럽의 파리, 밀라노, 바르셀로나, 런던, 그리고 일본 도쿄까지 총 10개 도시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28일 투어 일정이 확대되며 총 10개 도시에서 18회 공연으로 늘어났는데요. 사실 팬들은 워낙 전 세계적인 인기가 높은 만큼 추가 공연이 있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었던 분위기였습니다. 왜 2025 블랙핑크 투어가 이렇게 짧은 거야? 콘서트가 딱 10회뿐이고 런던에서는 한 번만 열리다니.
블랙핑크 소속사는 왜 이런 결정을 하는 거야? 왜 더 많은 도시에서 공연을 하지 않는 거지? 가고 싶다고 결심했지만 블랙핑크 팬이 이렇게 많은데 티켓을 구할 수나 있을지 모르겠어. 누가 설명 좀 해줄 수 있어? 나도 그게 궁금했어. 2023년에는 수요가 많아서 공연 날짜를 추가했었지. 그렇게 해서 투어 일정이 4일 더 추가됐어. 3년 가까이 공백기가 있었는데도 판매력이 엄청나네. 투어 이름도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고 컴백 일정도 없는데 블링크들이 다 사버리고 있어. 이번 투어는 정말 성공할 것 같아. 모두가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 블랙핑크 멤버들은 개인 활동은 각자의 소속사에서 자유롭게 진행하면서도 완전체 활동은 YG와 함께하는 네 멤버는 따로 또 같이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작년 전세계 챌린지 열풍을 휩쓸었던 로제의 아파트뿐만 아니라 지수의 아모르타지도 올해의 중독 노래로 댄스 챌린지 열풍을 이어갔습니다. 제니는 새 앨범 루비로 돌아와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리사의 Alter Ego 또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데요. 모든 멤버들 전 세계를 무대로 활발한 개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 이번 월드투어에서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블랙핑크 모든 멤버가 현재 글로벌 스포티파이 솔로 차트에 동시에 진입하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 세계 블링크들은 자랑스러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4명이 동시에 차트에 오른 게 말도 안 돼. 솔로 활동의 성공이 그들이 얼마나 재능 있는지 증명해주고 있어. 세계에서 가장 큰 걸그룹. 매일 아침 일어나면 블랙핑크 멤버들 뉴스가 터져. 도대체 좀 쉬게 해줘. 지금 소리 지르는 중크크. 역사적인 순간. 블랙핑크 모든 멤버가 글로벌 스포티파이 차트의 솔로 아티스트로 진입했다. 이는 그들의 재능과 헌신의 증거야. 정말 자랑스러워. 와, 대박. 블랙핑크가 한 곡씩 솔로 트랙을 내며 블랙핑크의 솔로 장악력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 블랙핑크의 솔로 성공은 정말 인상적이다. 그들이 돌아왔어. 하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한 화면에서 함께 있는 모습이 그리워. 블랙핑크의 새 앨범 발표보다 먼저 월드투어 일정이 공개되자 팬들은 예상치 못한 전개에 놀란 반응을 보였는데요. 일반적으로 컴백과 함께 투어 일정이 발표되는 것이 팬들에게 익숙한 흐름인데 이번에는 신곡 소식 없이 바로 월드투어 일정이 공개되면서 팬들 사이에 혼란과 다양한 해석이 나왔습니다. 컴백 전에 발표하는 건 좀 충격적이야. 완전 충격이었어. 장난인 줄 알았어. YG는 다 하면서 정작 좋은 컴백 계획은 안 세워. 이게 말이 돼? 내 정신이 혼미하다. 아직도 믿을 수가 없어. 블랙핑크의 월드투어 발표 이후 YG 엔터테인먼트의 목표 주가는 18.8% 상향 조정되었고 총 매출 6천억 원과 영업이익 900억 원이라는 수치가 예상된다는 증권가 분석이 나오면서 YG의 수익 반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YG는 최근 몇 년간 다른 대형 기획사들에 비해 공연 사업에서 저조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YG가 대형 글로벌 투어를 진행할 수 있는 유일한 아티스트인 블랙핑크가 공백을 채워주고 있지만 다른 그룹들이 성장하지 못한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일부 팬들은 YG가 블랙핑크의 새로운 앨범 발표나 콘텐츠보다는 수익성에 집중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난 새 음악이 필요한데 YG는 투자자와 주주들을 달래기 위해 이 티저를 공개할 필요가 있었어. 멤버들이 각자 활동을 시작한 이후로 회사의 재정 상황이 악화됐거든. YG는 멤버들의 솔로 활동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 지금 가진 가장 큰 글로벌 그룹이 블랙핑크라서 그들의 수익을 이용하려는 거지. 차세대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을 키우지도 않았고 과거 그룹들의 손실이나 지드래곤 같은 캐시 카우의 공백을 메우려는 거야. 솔로 앨범 프로모션도 끝나지 않았는데 그룹 컴백이나 투어를 서두르는 건 말이 안 돼. 블랙핑크의 어마어마한 인기만큼이나 티켓팅 경쟁 역시 전쟁 그 자체입니다. 티켓팅 전쟁에서 살아남는 건 기본인데요. 블랙핑크 콘서트를 위해 구직 활동을 결심한 팬들부터 티켓팅에 실패하면 $1,000 이상의 웃돈을 주고서라도 그녀들을 보려는 팬들까지 그 열정이 대단합니다. 팬들은 희비가 엇갈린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블링크들 블랙핑크 월드투어를 위해 지갑 준비해. 이번 투어에서 멤버들이 새 솔로곡도 공연했으면 좋겠다. 내 구직 활동에 박차를 가할 동기부여가 필요했어. 젠장 이제 정말로 일자리를 찾아야겠어. 공식적으로 모두 파산함. 나는 이게 너무 뻔한 얘기라는 걸 알지만 정말 reseller들이 싫다. 나는 $400의 티켓을 샀다. 내 자리보다 한 줄 위와 주변 좌석을 이런 가격에 다시 팔고 있다. $1,000 이상이라는 가격은 내가 $400에 샀던 걸 생각하면 말도 안 된다. 대량으로 사들여 되파는 바람에 실제 팬들이 좌석을 구하지 못하는 게 너무 화난다. 해냈다. 전쟁에서 이겼어. YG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전 세계 팬들이 자신들의 나라에서도 블랙핑크 공연이 열리길 바라며 열렬한 요청을 남기고 있습니다. 각국 블링크들은 댓글을 통해 우리나라에도 와줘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아르헨티나로 와줘 제발. 제발 블랙핑크 호주에 와줘. 여기 블링크들이 많고 지난번 시드니 공연도 매진됐어. 블랙핑크 방글라데시로 와줘. 제발. 블랙핑크 터키 이스탄불로 와줘. 블랙핑크 스위스랑 독일에도 와줘. 블랙핑크 폴란드로 와줘. 블랙핑크 파나마에 와줘. 파파파파 플리즈. 블랙핑크의 2025 월드 투어는 그야말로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추가 공연 요청이 쏟아지고 티켓팅 경쟁은 전쟁 수준으로 치열한데요. 이 모든 것이 블랙핑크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돌아온 블랙핑크. 이번 월드투어가 또 어떤 전설을 남기게 될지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BTS와 블랙핑크가 2025년 완전체 활동을 예고해 팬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아이돌 그룹이라고 하면 모두 BTS와 블랙핑크를 말할 텐데요. 아쉽게도 BTS는 멤버들의 군입대로 인해 2022년 이후 완전체 활동이 없으며 블랙핑크는 소속사가 갈라지면서 2023년 이후로 완전체 활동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들은 그 기간 동안 각자 개인 활동을 하며 많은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는데요. 대표적으로 로제는 아파트로, 정국은 세븐으로 좋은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완전체 활동을 보고 싶어하는 팬들은 간절한 바람이 있었는데요. 2025년 BTS와 블랙핑크의 완전체 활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개인 멤버들의 위상이 커진 이상 컴백 직전까지 그 일정에 대해서는 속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BTS와 블랙핑크는 최근 근황을 통해 완전체 행보에 대한 다짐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BTS는 현재 제대한 멤버를 중심으로 솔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이홉은 2월 28일부터 3월 3일까지 Hope on the Stage 솔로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려 올림픽 체조 경기장을 3일간 3만 7천 표를 매진시키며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었는데요. 3월 2일 BTS의 멤버 진이 제이홉의 솔로 투어에 참석해 여전한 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제이홉은 솔로 투어 공연 중간에 팬들을 놀래키기 위해 공연에 온 진을 화면에 비추었습니다. 그러면서 제이홉은 언급하는 걸 까먹을 뻔했네. 진. 진 형 어디야? 하하. 우리 월드와이드 핸섬 석진 킴. 이렇게 멤버가 와줘서라고 말하며 BTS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러자 진은 카메라를 바라보며 제이홉, 제이홉 사랑해, 제이홉, 제이홉 사랑해 라는 말을 외치며 멤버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서 진이 잡히자 팬들은 그를 보며 엄청난 환호를 보냅니다. 이후 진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수줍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팬들은 수줍어하는 진의 모습을 보고 햄스터 같다며 합성 영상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콘서트에 참석한 진은 멤버이자 제이홉의 가장 든든한 팬으로 자리를 지켰는데요. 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아미봉을 흔들기도 하며 콘서트를 즐겼습니다. 심지어 파도타기까지 하며 팬덤 문화를 즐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해당 영상들은 5만에서 10만의 좋아요를 받으며 팬들에게 엄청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이날에는 특별한 손님들이 더 참석했었는데요. 무려 진, RM, 슈가, 정국의 가족들도 제이홉의 콘서트에 참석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아직 제대하지 않은 멤버들의 가족 역시 제이홉의 콘서트에 온 것인데요. 이를 본 팬들은 BTS는 진짜 가족 같은 사이다라며 감탄했습니다. 이처럼 BTS의 맏형 진이 다른 멤버들을 응원하는 모습을 보이자 팬들은 정말 2025년도에 BTS 완전체가 올 건가 봐 하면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실제로 BTS는 개별 활동을 하면서 6월 멤버가 모두 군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후 2025년 혹은 2026년 초 완전체 활동을 선보일 것이라고 예고했는데요. 이러한 시점에서 진이 제이홉의 투어에 참석하자 많은 팬들은 정말 BTS가 곧 올 건가 봐 하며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칠 것 같아. 윤기 투어 때 제이홉이랑 진이 군중 속에 있었는데 이제 둘 다 전역했고 진이 제이홉 콘서트에 갔어. 두 명이 떠났을 때 입대 시대가 시작되었고 지금은 끝이 다가오고 있어. 동생 솔로 투어를 보고 정말 기뻐하잖아. 이 가족 같은 멤버들 사이 절대 갈라놓지 말자. 방탄소년단 멤버가 다른 방탄소년단 멤버를 가족같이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았을 때에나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이렇게 서로 응원하는 걸 보니 너무 sweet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어제의 제이홉 콘서트처럼 크게 대답해본다. 너의 가음이 뜨거워지게.
빨리 7명이서 무대를 하고 싶겠지? 모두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다른 멤버들은 언제 오려나? 비는 99일, 정국이는 100일 남았어. 오늘도 이번 주에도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건강할 수 있도록 빌게. 물론 BTS의 가장 큰 팬은 석진이지. 석진이가 제이홉 솔로 투어를 진심으로 보고 있어. 진군 조나단과 보러 왔구나. 손키스 감사합니다. 조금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귀여워. 멤버들의 부모님도 오신 것 같고 방탄 패밀리는 최고입니다. 진은 아미 사이에 둘러싸여 그의 형제 제이홉이 콘서트 하는 걸 보고 있어. 아미들은 모두 행복해하고 있고 이제 곧 BTS가 컴백하면 모두 자리를 내어주게 될 거란 거지. BTS 전 멤버의 제대가 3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런 진의 행보는 팬들에게 엄청난 메시지를 주었는데요. 마치 BTS 팬들에게 BTS 완전체 활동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기대해달라고 예고하는 것도 같습니다. 이처럼 BTS의 멤버들은 솔로로 활동하면서도 서로를 응원하는데요. 팬들에게 이는 완전체 활동에 대한 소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역시 BTS와 마찬가지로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블랙핑크는 소속사가 갈라지면서 더 이상 블랙핑크 완전체를 볼 수 없는 거야 라는 팬들의 우려를 사기도 했습니다. 그 후 블랙핑크는 각각 솔로 활동을 이어가면서 여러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지수는 솔로곡 Earthquake를 내는 동시에 유토피아 흥행으로 바쁜 나날을 지내고 있습니다. 제니는 3월 7일 솔로 앨범 루비 활동을 앞두고 있는데요. 선공개곡 만트라, 젠을 통해 다양한 제니의 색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3월 2일 솔로 앨범 홍보를 위해 제니퍼 허드슨 쇼에 나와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고요. 리사는 3월 1일 있었던 오스카 국제영화제에서 축하 공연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화제성이 높은 멤버는 역시 로제입니다. 로제는 브루노 마스와 함께 낸 노래 아파트로 전무후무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전 세계를 오가며 역대급 스케줄을 소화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제의 생일이 2월 11일에 있었는데요. 이 생일 파티 역시 역대급이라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로제의 생일 파티에는 다양한 헐리우드 스타들이 참여했는데요. 대표적으로 로제와 함께 아파트를 부른 브루노 마스와 그 스태프들이 참여했습니다. 윌 스미스의 아들인 제이든 스미스도 이 생일 파티에 참석하여 의외의 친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라이징 스타 올리비아 로드리고 역시 로제의 생일 파티에 참석했는데요. 이렇게 참석한 스타들 라인업을 보니 정말 로제가 전 세계적 팝스타가 되었다는 게 실감이 나는데요. 로제가 생일 파티를 연 곳 또한 역대급입니다. 로제는 로스앤젤레스의 버드 스트리트 클럽에서 파티를 열었는데요. 이 클럽은 미국 상류층들의 대표적인 파티 장소로 멤버십 수가 400명도 되지 않을 만큼 프라이빗한 곳입니다. 버드 스트리트 클럽은 최소 3,600만 원의 가입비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곳에서 생일 파티를 하는 로제 역시도 정말 대단합니다. 또한 이날 같은 멤버인 리사 역시 로제의 생일 파티에 참여했는데요.
2월 28일 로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리사의 사진을 메인으로 하여 내 생일달이 다 끝나간다. 내 친구들과 내 팬들 고마워 라고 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블랙핑크 역시 변하지 않은 우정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처럼 현재 솔로 활동을 하면서도 틈틈이 완전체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완전체 활동이 2023년이었던 만큼 많은 언론, 팬들의 주목이 몰려있는 상황인데요. 2년 만에 완전체로 투어를 돌 예정인 블랙핑크인 만큼 팬들의 기대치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BTS와 블랙핑크는 나름의 방식대로 서로의 우정을 보여주며 완전체 활동을 다짐하고 있는데요. 2025년 활동을 앞두고 있는 BTS와 블랙핑크, 어느 팀이 기대되시나요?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릴리였습니다.